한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자국 방위산업의 발전을 통해 세계 무기 시장에서 점차 영향력을 넓혀왔습니다. 그 가운데 최근 가장 주목받는 무기 체계가 바로 차세대 기관총 K-16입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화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전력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16은 전통적인 기관총의 묵직한 이미지를 벗고 최신 합금과 고강도 폴리머 소재를 활용하여 20% 이상 경량화에 성공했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를 적용한 손잡이와 개머리판, 그리고 모듈형 레일 시스템은 병사가 상황에 맞게 다양한 부착 장비를 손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레이저 조준기, 광학 장비, 심지어 야간 투시 장비까지 모두 호환됩니다. 내부 구조는 한층 더 혁신적입니다. 가스 작동식 시스템은 발열을 효율적으로 제어하여 지속 사격 능력을 강화했고, 총열과 탄약 급탄 장치는 모듈화되어 빠른 교체가 가능합니다. 만약 총열이 과열되거나 손상되더라도 전투 중 즉시 교환할 수 있어 운용 지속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전자 제어 장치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잔여 탄약과 발사 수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병사들이 전투 상황을 훨씬 더 전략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K-16은 분당 약 650발의 발사 속도를 자랑하며 유효 사거리 800m까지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반동 억제 장치와 향상된 균형 설계 덕분에 명중률은 기존 M60 기관총보다 훨씬 높습니다. 무엇보다도 경량화 덕분에 보병이 직접 휴대하며 장시간 작전할 수 있는 기동성이 확보되었습니다. 안전장치 또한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K-16은 스마트 안전 시스템을 탑재하여 지문 인식이나 암호 인증을 통해 오발을 방지할 수 있으며, 총기가 일정 온도 이상으로 과열되면 자동 열 차단 기능이 발동되어 발사 속도를 조절합니다. 또한 총기의 상태를 스스로 점검하는 실시간 진단 시스템이 있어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사용자에게 경고합니다. 이는 전장에서의 불의의 사고를 크게 줄여 병사의 생존율을 높여줍니다. K-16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화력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디지털 전투 체계와의 연동성입니다. 이 무기는 드론, 전술 네트워크, 그리고 지휘 통제 시스템과 연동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전술 드론이 적 위치를 탐지하면 기관총 사수는 실시간 데이터 공유를 통해 더욱 정밀한 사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총을 쏘는 수준을 넘어 정보와 화력이 결합된 스마트 전장 솔루션으로 진화한 것입니다. 경제적 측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초기 양산 단가는 약 수만 달러로 예상되지만 국내 대량 생산이 이루어질 경우 단가는 크게 낮아질 전망입니다. 이는 한국군의 보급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게 만듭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중동, 동유럽 국가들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K-16은 단순한 무기 수출을 넘어 한국 방산 기술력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16 차세대 기관총은 더 이상 구식 화기의 연장선이 아닙니다. 경량화, 고성능, 스마트화라는 세 가지 혁신을 모두 담아낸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무기의 등장은 한국군의 전투력 향상은 물론 국제 군사 시장에서도 한국의 입지를 한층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K-16은 보병 전력의 핵심 화기로 자리 잡을 뿐만 아니라 드론, 로봇 병기 차량 탑재 무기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전술 패러다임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차세대 기관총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전장의 미래를 바꾸는 혁신의 상징입니다.